결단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고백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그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아직도 문제 가운데 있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야곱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얍복강가를 만들어 놓으시고 시간을 정해 놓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의 욕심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내 뜻을 내려놓게 하여 주셔서 그 얍복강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순종하며 하나님이 그 이름을 변화시켜 주었던 것처럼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에 된 것처럼 하나님 나를 만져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부어 넣어 주셔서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책임을 바라보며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달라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했던 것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 새로운 이름을 받겠습니다. 새로운 하나님 그 문제에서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